담낭암은 간에서 만든 담즙이 농축되는 담낭에 악성종양이 생기는 암입니다. 담낭암의 발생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환경적 요인이나 유전적 요인이 관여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염증이나 감염, 발암물질 노출로 인한 원인도 있습니다. 담낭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나 약간의 상복부 통증만 있지만 담낭암이 진행될수록 식욕부진이나 체중 감소, 구토 증상이 나타납니다. 다음은 담낭암 치료법입니다. 치료법은 수술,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법이 있습니다. 1차적으로 절제술을 진행하지만 전이가 심하게 된 경우엔 시술이 불가합니다. 항화요법은 수술이 불가능한 환자에게 보조적으로 시행됩니다. 방사선 치료는 절제 수술이 불가능하거나 전이가 심하지 않을 때 시행됩니다. 담낭암은 수술 후에도 다른 암에 비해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식습관과 예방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담낭암 환자에게는 어떤 영양소가 좋을까요? 담낭암 환자에게 좋은 음식과 영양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나친 고지방 음식은 복부팽만과 소화불량, 통증을 유발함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수술 직후 1, 2개월은 체력과 치유를 위해 휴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3주 후에는 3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이 면역력 증가에 도움됩니다. 약은 주치의에게 처방받은 약만 복용하고 이상 발생 시 꼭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또 다른 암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을 시청해주세요.